상당히 길어지고 있습니다. 또 강서구청에서 구포대교 사거리 이어지는 낙동북로 지나는데도 제속도 못 내고 있고요.
이랬다가 저랬다가 왔다 갔다 가지고 장난하나.
현재 경부로 도심 방향도 광점에서 황금나들목내고 서초까지는 지체와 서행 꾸준히 반복되고 있습니다. 또 외곽 방향도 범내골에서 진안 나들목 지나는 데는 소요시간 길어지고 있고요.
나 순간 SDS 당신의 아름다운 비너스.
현재 만덕대로 미남 방향도 만덕성당에서 만덕교차로 통과까지는 정체 시간 길어지고 있습니다.
너만은 아무도 날 찾았어.
그 밖에 충장대로 역시 미남에서 동래 오가는 양방향 모두 구간속도 내려가 있습니다. 대리운전의 대명사 1600의 3333 프리콜 대리대박 KNN KNN 교통정보 한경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제철님, 프로 주점 러가 성찬이 그니님 반갑습니다. 종훈님 안녕하십니까? 다들 웰컴 웰컴이에요. 잘 들어오셨어요?
거제 중심 입지라면 반도 유보라처럼 특별해야죠.
학교가 단지 앞인지, 중심 생활에 대형마트가 있는지, 혁신 평면에 첨단 시스템을 갖췄는지.
역시 반도 유보라, 거제의 새로운 자부심이 됩니다.
오픈 예정 055-682-2232 반도건설.
머리 감았죠. 뭐 선말씀이세요?
2년 연속 벤츠딜러 어워드 고객 만족도 1위의 영광을 당신에게 드립니다.
머리는 맨날 감죠. 프로 주점러님.
특별한 가치와 품격을 리드하는 메르세데스 벤츠 공식 딜러 경남자동차.
아, 감사합니다. 장호님. 2분 아니고 1분 20초 남았고요.
가까운 창원, 마산, 진주 전시장에서 당신의 빛나는 순간을 만나보세요.
저는 이제 준비를 해야 합니다. <gasps> 준비를 해야 합니다.
시승 및 상담 1899-3617.
잠시만요.
진주 처음이라 더 빛나는 장제공원을 품어 더 특별한 더샵 진주 피에르테 9월 오픈 예정. 문의 1661-9333 포스코건설. 창원 유니시티, 메트로시티의 성공으로 검증된 데시앙이 진주에 찾아옵니다. 혁신, 그 이상의 확신으로 답할 810세대 프리미엄 브랜드 시티, 진주가 기다려온 신진주 역세권 데시앙 10월에 찾아옵니다. 문의 1533-0711 태영건설.
부산 99.9, 기장 양산 96.3, 창원 102.5, 진주 105.5, 거창 106.7MHz, 700만 청취자와 함께 만드는 KNN 파워 FM입니다. KNN 파워 FM에서 6시를 알려드립니다.
조문경의 하이힐.
안녕하세요. 퇴근길의 감성발랄 에너지 조문경의 하이힐 지금 시작합니다. 2021년 9월 9일 오늘은 이 9란 숫자가 두 번 겹치는 날이죠. 99. 이 소리가 마치 닭이 내는 소리 같아서 농촌진흥청 축산기술연구소에서 만든 날이 또 있습니다. 9월 9일 오늘은 바로 치킨데이. 오, 소리 질러 여러분. 자, 대한민국 최애 야식 치느님과 함께하는 날이라고 하는데요. 아, 치킨 얘기하니까 벌써부터 치킨이 먹고 싶어지네요. 아, 럭키 세븐이 두 번 겹치는 날만큼이나 왠지 기분 좋은 행운이 굴러들어올 것 같은 오늘 치킨처럼 맛나고 고소한 하루의 마무리가 되길 바라면서 하이힐 신나게 달려봐요. 어서오세요. 여러분들에게 괜찮은 친구. 여기는 하루 이 시간 힐링 조문경의 하이힐입니다.
됐죠?
불안하고 좋다던 첫사랑 그녀. 근데 네 옷에 묻어있던 양념 1,000원 비싸서 양념을 못 사준 애타.
제가 해결했어요.
물고 성공을 했다. 굵은 빛깔 그녀 입술 같아서 쿠킹 오일도 다 핥아 먹어. 날 떠난 이윤 지독한 사랑이라서
해니 그리고 성재님 안녕하세요. 어머 칼퇴하셨고요. 기름동 올리버님, 영민님, 파주땡님 반갑습니다. 주성님, 아, 재훈이도 왔고요. 안녕하세요. 국회나리들이 BTS 병역 면제 시켜줬으면 좋겠습니다라고 제철님. <laughs> 아이고.
양념을 먹어봐 넌 건강해지고, 양념을 먹어봐 양념을 먹어봐 넌 웃을 수 있고, 양념을 먹어봐 넌 시원하고.
넌 행복해지고. 왜 먼저 가요? 왜 먼저 가요? 아, 성재님 1차 접종을 하셨어요. 어떠셨어요? 어떠셨어요? 치킨.
Everybody likes chicken.
<clears throat> 네, 9월 9일 하이힐 첫 곡으로 리미와 감자의 치킨 듣고 왔습니다. 와, 오늘이 그런 날인 줄 몰랐잖아요. 자, 오늘이 바로 치킨 데이라고 하는데요. 언제 먹어도 사실 맛있지만 뭐 오늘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기도 하고. 자, 우리 별님들 어디서 뭐 하시면서 하이힐 듣고 계신가요? 샵 2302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으로 우리 별님들의 소중한 출첵 문자 보내주시고요. 오늘도 역시나 유튜브 보이는 라디오로 우리 별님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조문경의 하이힐 검색하고 들어오시면 제가 우리 별님들을 반기고 있을 거예요. 자, 유튜브 방송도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만관부. 자, 우리 별님들의 출첵 문자를 먼저 소개해드려 보겠습니다. 1486번님이 반갑습니다. 목요일 출첵합니다. 달디 별님들 하루만 더 버팁시다. 금요일 지나면 주말이에요. 아무튼 오늘도 재미나게 뿅! 이라고 보내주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하루 남았어요. 주말까지 한 발 남았습니다. 여러분 다들 파이팅 하시고요. 우리 0110번님은 형님 오늘 하루도 이렇게 흘러가네요. 퇴사 D-36일을 앞두고 더욱더 격하게 가열차게 일이 하기 싫네요. 퇴사하면 4년 동안 못 간 제주도도 가고 부산도 가고 양산도 가고 순천도 가고 고성도 가고 대전도 갈 계획인데 돈이 문제네요. <laughs> 언제나 그렇듯이 그쵸. 돈이 항상 문제죠. 아, 36일 남으셨구나. 근데 이게 날씨도 한몫하는 것 같아요. 퇴사를 앞두고 있기도 하고 날씨까지 약간 좀 선선해지니까 조금 더 싱숭생숭하신 것 같은데요. 우리 0110번님 조금만 더 파이팅 하시고요. 우리 2901번님 달디 어제 퇴근이 늦어서 29분에 출첵했어요. 오늘은 정각 출첵 도전합니다 하셨는데요. 오늘 59초에 들어오셨어요. 오늘 끝까지 잘 들어주세요. 7082번님 역시 출첵 들어오셨고요. 8152번님 다렘 어니언 출첵합니다. 오늘 장모님께서 백신 2차를 맞으셔서 곰국 사서 장모님 댁 가는 길입니다. 저와 저희 어머님은 2차 때 아무런 부작용이 없었는데요. 오늘 맞으신 장모님과 이번 주 토요일 접종 예정인 장인어른과 아내도 부작용이 없이 지나갔으면 좋겠어요. 오랜만에 버스를 타니까 멀미하는 것 같아요. 오늘 하루도 힐링 방송 부탁해요. 라고 보내주셨는데 이게 그 대중교통 탈 때나 뭐 이럴 때 핸드폰을 이렇게 쳐다보고 있으면은 멀미 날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느껴지더라고요. 핸드폰 보지 마시고 하이힐을 들으면서 들으면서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아, 진짜 100점 만점에 진짜 만점짜리 사위 아니에요? 진짜 공구까지 사가지고 또 장모님이랑 장인어른 챙겨러. 제가 이 단어가 입에 안 붙어요. 결혼을 아직 안 해가지고. <laughs> 이렇게 간다고 하니까 진짜 멋진 그런 사위인데요. 아, 괜찮으실 거예요. 괜찮으실 거예요. 그리고 7654번님 정각 출첵 도전합니다. 드디어 퇴근이에요. 내일은 금요일 너무 좋아요 하셨는데 진짜 보면은 우리 별님들이 보내주신 출첵 문자도 그렇고 금요일만큼이나 기분이 좋은 게 목요일 퇴근길인 것 같아요. 이제 하루만 더 견디면 된다라는 그런 희망이 있잖아요. 그쵸? 그리고 7727번님은 나의 달디님 출첵합니다. 지금 근무 중이라 듣지 못하지만 내일 유튜브로 재방송 볼게요. 라고 보내주셨네요. 아니 근무 중이신데 방송도 못 듣는데 이렇게 출첵 문자 보내주셨고요. 5046번님 퇴근 중이에요. 차가 밀려요. 맞아요. 진짜 공교롭게도 이렇게 하이힐 함께하는 요 시간이 가장 차가 막히는 그런 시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 별님들 마음의 여유를 가져주시고요. 저는 오늘도 30분만 방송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여유를 가지지 못합니다. 저는 빨리빨리 한번 달려볼게요. 자, 우리 별님들의 출첵 문자 계속해서 샵2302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으로 보내주시고요. 유튜브도 50분 정도 함께 해주고 계시는데 얼렁얼렁 들어와 주세요. 자, 저희는 노래 한 곡 듣고 와서 우리 별님들의 문자 계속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브레이브걸스의 운전만 해 듣고 올게요. 여러분들 안전 운전해주세요. 운전만 해.
이제 나만 믿어요? 안녕하세요, 연주님. 어우, 자유인님, 전기환님, 석희님. 저도 약간, 헨이 멀미하는데요? 저도 약간 목요일이어서 기분이 좋은 게 있어요. 내일만. 내일 근데 그 지원 오빠랑 녹음이 남아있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내일만 지나면 주말이다! 라는 그런 기대감이 있는 거죠. 석희님, 에스제이린님, 랭커님, 권동진님. 오늘 해리데이예요. 오늘 제 절친 이혜리 아나운서의 생일입니다, 여러분. 저녁 때도 만날까 했는데 이번 주 저녁 때 안 만나고 이번 주 토요일에 만나서 점심을 먹기로 했어요. <laughs> 근우님 안녕하십니까? 아유, 미역국까지는 제가 못 챙겨줬고요. 이번 주 주말에 맛있는 거 먹으러 가려고요. 양락이 형, 건님 어서오세요. 아, 위로 들고 있어요. 아이고. 맞아요. 태풍이 오고 있는데, 우리나라 영향을 안 준다 했었는데 약간 또 영향을 줄 수도 있다 하더라고요. 걱정입니다.
네, 브레이브걸스의 운전만 해 듣고 왔습니다. 4번님이 내 노래입니까? 버스기사 출석 이렇게 또 보내주셨네요. 다들 안전운전 해주시고요. 지금 듣고 계신 분들 안전운전 부탁드립니다. 우리 8937번님 달디 반가워요. 오늘도 출첵합니다. 하이힐 잘 들을게요. 임영웅의 이제 나만 믿어요. 듣고 싶어요 보내주셨는데 이 노래 오늘의 마지막 곡으로 제가 한번 살짝 쿵 빼놔볼게요. 우리 8009번님 오늘은 퇴근이 늦었네요. 하이힐은 오프닝송 듣는 게 낙이었는데 유유라고 보내주셨어요. 진짜로요. 그런 걸 또 낙으로 삼아주시다니. 아, 진짜 너무 영광입니다. 요거 이제 뭐 다시 듣기도 가능하니까 너무 섭섭해하지 마시고요. 7002번님, 달디 저는 주말 당직이라서 즐겁지가 않아요. 유유 보내주셨는데, 아, 사실 저도 이번 주에 원래라면은 주말 당직이었거든요. 저는 격주로 주말 근무를 해가지고 당직이었는데, 아, 추석이 껴있어서 추석 때문에 근무를 살짝 바꿨어요. 그래서 제가 2주 연속 쉬게 되었습니다. 아유, 우리 7002번님 주말 당직 뭐 이틀 다 하시나요? 토일 다 하시는 건 아니겠죠? 아, 안 돼, 안 돼. 이게 사실 그런 거 있잖아요. 왜? 저는 남들이 쉴 때 쉴 수 없는 직업이잖아요. 그러니까 남들이 쉴 때 너무너무 쉬고 싶다. 남들이 일할 때도 쉬고 싶다. <laughs> 약간 그런 <laughs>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우리 9510번님, 오늘 신랑 생일입니다. 축하해주세요. 야식으로 치킨 시켜서 맥주 한잔 해야겠어요. 저녁 준비는 다 했으니, 아유, 저녁도 드시고, 그리고 신랑분이랑 같이 치킨과 함께 맥주 한잔 하시고 행복한 생일 보내시기 바랍니다. 우리 9510번님. 아, 그리고 우리 3855번님은 와, 구구데이가 치킨데이였다니 비둘기데이인 줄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그러게요. 저도 이 9월 9일에 어떤 날이 있는지는 몰랐어요. 오늘이 저의 절친 이혜리 아나운서의 생일이기도 하죠. 아, 그리고 우리 2967번님은요. 오늘도 하이힐 들으면서 갈매기들의 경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라고 보내주셨는데 여자아이들의 세뇨리타를 또 신청을 해주셨네요. 여러분들이 되게 신청곡을 많이 보내주시잖아요. 근데 주중에는 30분 방송 때문에 또 시간이 너무너무 부족하기도 하고, 그래서 오늘 이렇게 못 들려드린 곡들은 주말을 통해서 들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주말 하이힐 방송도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아, 그리고 1590번님.
안녕하세요, 달디. 오늘은 특별한 날입니다. 흔한 말로 구땡. 왜냐하면 제 생일이거든요. 와, 생일 축하드려요. 근데 평소랑 같이 저 혼자 준비해서 출근하고 퇴근하네요. 미역국도 못 먹고 와이프가 까먹은 걸까요? 이따가 엄마한테 전화해줘야겠네요. 감사하다고. 신청곡이라도 좀 틀어주세요. 소녀시대의 힘내를 신청해 주셨는데, 아니 진짜로 아내분이 잊으셨다고요? 혹시 우리 1590번님, 왜 우리 요즘 이용하는 톡 있잖아요. 거기에 보면 생일을 남들에게 동네방네 소문을 낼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더라고요. 내 생일 알람을, 그러니까 내 생일이 아무도 모르게 진짜 1급 비밀인 것처럼 꽁꽁 숨겨놓은 건 아닌지 다시 한번 체크해 주시고요. 그거 체크를 이렇게 탁 푸는 순간 생일이라는 거를 이제 많은 분들이 알게 되면서 더 많은 축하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내분이 서프라이즈를 준비하고 계신 거 아닐까요? 잊으셨나요? 안 되는데 우리 1590번님 한번 체크해봐 주시고요. 1590번님의 아내분 듣고 계신가요? 이게 그런 게 꼭 필요한 것 같아요. 주변에 꼭 챙겨야 하는 그런 소중한 사람들의 생일은 우리 다 같이 기억해보자고요. 그리고 0806번님, 하이힐 오늘 회사 보너스 받았어요. 8월 목표 매출 달성했다고 봉투 두둑히 주시네요. 이번 주에 벡스코에서 펫쇼 하는데 아들내미 간식 flex 수백 발 장전! 이렇게 <laughs> 보내주셨습니다. 아유, 우리 0806번님의 반려견인가요? 반려묘인가요? 너무너무 좋을 것 같네요. 왜 그렇잖아요. 강아지나 고양이 이런 것들을 가슴으로 낳아서 지갑으로 기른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사실 돈이 꽤 많이 들어요. 근데도 나한테는 아끼더라도 뭔가 정말 최고로 좋은 거 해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잖아요. 저도 저희 집 강아지한테는, 또리한테는 막 수제 간식 이런 거 꼭 사서 먹이고, 근데 그런 거를 주니까 더 건강한 것 같고 더 노견이거든요. 14살인데도 너무너무 건강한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굶더라도 저희 또리의 수제 간식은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laughs> 너무 공감이 되네요. 우리 0806번님. 아, 달디 누나 내일 여자친구랑 같이 1차 백신 맞으러 가는데 아무 이상 없길 기도해주세요. 7125번님 백신 잘 맞고 돌아오시고요. 괜찮을 거예요. 아, 그리고 6월 말쯤 마지막으로 야구장 갔다가 오늘 3개월 만에 야구장 가는 중입니다. 이기길 바라고요. 날씨는 그럭저럭 좋습니다. 1480번님 보내주셨는데, 오, 날씨가 괜찮다고요. 지금 오늘은 사직구장이죠? 어허, 이제 진짜 오랜만에 응원 가는 만큼 잘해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저도요.
근데 요즘에 좀 잘하고 있다는 그런 소문이 들리고 있던데 가을 야구 갈 수 있는 거 아닌가요? 그런 기대도 한번 해보고요. 자, 여기까지 우리 별님들의 출첵 문자 소개해드리고 저희는 감사한 협찬 상품도 한번 읽어드릴게요. 한 그릇의 맛과 영양을 몽땅 담은 현풍 닭칼국수에서 식사권, 숯불맛 원조 고추장 바베큐 무반나 촌닭에서 상품권, 매종 물랑에서 탄수화물 걱정 없는 건강한 한 끼 다이어트 선식 5종 세트를, 패션의 시작, 패션의 마무리 예거 안경에서 예거 선글라스를, 이게 수분크림이가 선크림이가 쌍떼 화장품에서 아줄렌을 담은 선크림을, 전통주와 한우, 돼지갈비가 맛있는 유광사회 부잣집에서 외식 상품권을, 사계절 내내 온수로 온 가족이 즐기는 부산 실내 서핑장 서핑역에서 이용권을 드리고 있고요. 맛과 건강을 책임지는 해운대 동백삼계탕에서 추억을 저장할 수 있는 포토북 무료 제작권을, 모발을 입히는 위그 스타일러 윤 헤어가발에서 가발권과 두피관리권을 드리고 있고요. 하늘 위의 바다 부산 엑스더스카이 전망대 입장권을, 믿고 먹을 수 있는 국내산 수산물 메로팔팔에서 메로 선물 세트를, 자연 그대로를 피부에 선물하다 베베루나에서 바센 샴푸 로션 크림 3종 세트를 드려요. 달디픽 오늘 뭐 하고 놀지? 자, 여러분 오늘은요 목요일 이 시간 우리 별님들 혹시 축하받고 싶은 사연, 저 오늘 이런 기분 좋은 일이 있었습니다 하는 사연들, 아까 또 출첵 문자에도 많이 보내주셨는데 그런 기분 좋았던 사연 있으시면은요 샵 2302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으로 보내주셔서 동네방네 소문 한번 내보자고요. 소문도 내고 저희가 랜덤으로 선물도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신청해 주셨던 노래 듣는 동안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샵 2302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이고요. 소녀시대 힘내 듣고 올게요. 생일 축하드려요.
힘을 내라고 말해줄래. 그 눈을 반짝여 날 일으켜줄래. 사람들은 모두 원하지 더 빨리 더 많이. 나 평범한 소년걸. 바람은 자유로운데
모르겠어.
다들 어디론지. 하지만 힘을 내 이만큼 왔잖아. 이것쯤은 정말 별거 아냐. 세상을 뒤집자 도무지 알 수 없는 것뿐인
해.
지구가 재밌는 그 이유는 하나. Get with you.
사랑한다고 말해줄래. 지친 널 감싸고 함께 웃어줄래.
오늘 원래 해리랑 저녁 때 어디 같이 가기로 한 데가 있었는데 급하게, 정말 정말 급하게 해리한테 일이 생겨가지고 함께 못하고 저 혼자 가요.
사람들은
혼자 가고. 하지만 내일 또 모닝이니까 일찍 집에 갈 예정이고요.
하지만 힘을 내 이만큼 왔잖아. 이것쯤은 정말 별거 아냐. 세상을 뒤집자 도무지 알 수 없는 것뿐인 복잡한 이 지구가 재밌는 그 이유는 하나, 바로 너. I like just the way you are.
자, 여러분 샵 2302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으로 축하받고 싶은 사연, 기분 좋은 사연 많이 보내주시고요. 어디 봅시다. 우리 4580번님이 감전이 됐는데 컨디션이 너무 좋았습니다. 축하해주세요 하셨는데 어디에 감전되신 거예요? 컨디션 좋으신 거 맞나요? 괜찮아야 될 텐데. 그리고 9606번님 오늘 새 폰 샀어요. 거의 5년 만에 바꿨어요. 너무 축하드립니다. 얼마나 기분이 좋으실까요? 예쁜 사진 많이 찍으시고요. 자, 계속해서 우리 별님들 축하 사연들 조금 더 만나보도록 할게요. 항상 목요일 퇴근 시간은 기분이 좋습니다. 내일은 불금이고 내일이 지나면 또다시 주말이거든요. 자, 그리고 7002번님, 달디 우리 아들이 초등학교 4학년이에요. 장학금을 받는다고 해서 기분이 좋아요. 보내주셨고요. 어머, 너무 대견하네요. 초등학교 4학년인데 장학금을. 그리고 우리 8937번님은 달디 축하해주세요. 오늘은 저랑 친한 권민주 씨의 생일입니다. 생일 축하해요. 기쁜 날 되세요. 라고 보내주셨고요. 자, 와, 버스에 멀미 방해를 물리치고 하이힐 들으면서 장모님 댁에 도착했습니다. 칭찬해주세요. 칭찬해요. 우리 8152번님 잘했어요. 자, 그리고 8876번님, 명절을 앞두고 언니랑 부모님께 작은 선물을 보냈습니다. 깜짝 선물 받고 좋아하실 모습을 생각하니 저도 행복합니다. 아쉽지만 오는 추석도 비대면으로, 그 마음이 너무 예뻐요. 우리 8876번님 잘하셨어요.
1491번님, 자랑하고 싶어서 용기 내서 처음 보내요. 우리 아름드리반 아이들에게 특별한 레드카펫을 선물 받았어요. 여배우도 걸을 수 없는 레드카펫 자랑해도 되죠? 합천 땡땡 유치원 아름드리반 사랑한다 라고 전해주세요. 너무 좋으시겠다. 선생님이신가 봐요. 그쵸? 1491번님 레드카펫 받으셨으니까 이제 꽃길만 걸으시길 바랍니다. 달디 저희 이사 가는데요. 드디어 대출 승인이 났어요. 요즘 대출 안 난다는 소식에 걱정이 많았는데 한시름 놨어요. 히히. 너무 축하드려요. 우리 6537번님. 잘 됐네요. 잘 됐네요. 이사도 잘하시고요. 자, 여러분 이렇게 제가 함께 할 수 있었던 시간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내일 저녁 6시에 다시 돌아올게요. 지금까지 사혜진 PD 그리고 저는 조문경이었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남은 시간도 맑음. 우리는 내일 만나요. 자, 끝곡으로 임영웅의 이제 나만 믿어요 들려드릴게요.
부족했던 내게서 나조차 못 믿던 내게 여태 머문 사랑
여러분
무얼 받던 걸까 가진 것도 없던 내게 무작정 내 손을 잡아 날 이끈 사랑 최고였어.
고생하셨어요. 아이고, 박종찬님? 혹시 제가 아는 박종찬님이신가? 맞나? 아, 진짜? 결혼식, 아. 고생하셨어요. 저는 오늘도 어사 선생님들이랑 녹음이 있어가지고 오래 만날 수는 없고요.
이제는 내게서 비춰줄게.
선생님들이랑 녹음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굳은 비가 오면 세상 가장 큰 그대
비가 오면. 그러니까요. 이번 주는 뭔가 비가 안 와요.
그댄 편히 걸어가요. 걷다가 지치면
지치면.
내가 그대를 안고 어디든 갈게. 이제 나만 믿어요.
<laughs> 아, 진짜? 여러분, 갑니다.
50초 건강정보.